테라클래식이 이대로 끝인가요? 이게 우리 커뮤니티의 주제였어요. 어제 많은 분들이 물어봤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차트적인 관점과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흐름을 이어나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15분 차트 먼저 볼게요. 한 이 정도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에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한 번 더 볼 필요가 있다. 볼린저 밴드도 좁아지고 있고, 그리고 아직은 이슈가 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또 안 믿으실까봐 여기 보시면은 이제 0.039에서 repegging 이슈도 있고요. 사실 제가 먼저 이걸 관심을 가진 건 아니고 우리 달걀님이 관심을 가졌는데, 자, 얘가 이제 볼린저 밴드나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괜찮고, 또 하나 제가 얘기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바이낸스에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선물을 상장할 수도 있다. 여기 보시면은 3시 32분에 얘기를 했고요. 실제로 바이낸스가 35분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제가 바이낸스랑 친한 게 아니니까 이 기사를 아니면 이 정보를 먼저 얻을 수는 없고요. 그냥 느낌이 그런 거였어요. 요즘에 트렌드가 그렇더라고요. 바이낸스 선물 상장이 뭐냐면은 핫한 코인을 선물 상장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아, 이게 한 번 더 이슈가 되면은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이 루나나 아니면은 테라클래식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은 커뮤니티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홀더들이 안 팔고 계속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슈만 터지면은 한 번 더 상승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상승을 했죠. 자, 상장을 하기 전에 또다시 무슨 얘기를 했냐면 8시 반 전에는 정리를 하는 것이 맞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이낸스 선물이 상장이 됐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을 했어요. 자, 그러면 물량 부담이 많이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한 것이고, 선물 상장을 하면은 숏이 늘어납니다. 그전에는 바이낸스에 없기 때문에 숏이 없었어요. 근데 바이낸스 선물이 상장을 하면 숏이 늘어나기 때문에 누군가는 숏을 칠 거예요. 왜냐면 언젠가는 떨어질 거거든요. Repegging 이슈가 나온 가격은 0.01달러입니다. 그 가격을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0.01달러까지 안 가요. 그 전에 한 0.09 아니면 그 밑으로 가는 게 맞는 거고, 조금 더 차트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RSI가 여기가 87이잖아요. 그 다음에 떨어지는 이 같은 가격에는 RSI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죠. 그러니까 이 가격대에서는 생각을 했었어야 돼요. 아, 이거는 하락을 할 수도 있다. 물론 선물 상장 이후에 눌리고 나서 다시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지만 조정이 안 왔다는 것은 뭐냐면 누군가가 꽉 쥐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꽉 쥐고 있는 게 풀어졌을 때는 문제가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사실은 첫 번째 반등 구간은 여기라고 봐서 저는 요 타이밍을 노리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반등을 나왔다고 하더라도 여기 못 넘었죠. 그만큼 이제 반등 하락에 힘이 세다는 건데, 자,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반등을 했죠. 여기 살짝 깨는 거는 요즘 트렌드입니다. 사람들이 저항과 지지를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잘 깨더라고요. 어쨌든 깨도 반등을 했다. 하지만 거래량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아래꼬리도 이제 강하지 않고 한 번 더 좀 봐줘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이런 식으로 W자를 그리는 게 가장 좋으니까 일단은 지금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이 친구가 근데 다른 코인하고 다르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제가. 왜냐면은 얘는 커뮤니티가 활성화가 되고 있고 성장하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권도형 형님이 만들어서, 형님이라고 하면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문제를 만들어서 얘가 이제 새 출발을 하고 루나를 만든 거잖아요. 테라클래식은 버리고. 그리고 홀더들이 엄청나게 화가 났죠. 테라클래식은 망했다. 이런데 아니 우리는 지금 돈을 엄청 날렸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아무튼 간에 얘는 날려 도망가서 루나가 된 거고, 그리고 테라클래식은 홀더들이 그럼 우리들끼리라도 열심히 하자. 그래서 만든 게 테라클래식입니다. 만든 건 아니고 이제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면서 열심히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루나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많은 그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 여기 나와 있어요. 백본램스나 TFM 등 유명한 프로젝트가 루나 클래식을 채택하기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른 레이어 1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기가 매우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DApp이라든지 아니면 스트라티스가 이더리움으로 migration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커뮤니티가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몰리지 않기 때문에 그 커뮤니티가 죽고 mainnet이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더리움의 커뮤니티는 많잖아요. 홀더들도 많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동하는 것이지. 근데 루나 클래식은 조금 다릅니다. 왜냐면 커뮤니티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얘가 살아나는지 얘가 죽을 것인지 봐야 되는데, 많은 프로젝트들이 살아날 것으로 예측을 했다는 것은 뭐냐면 2024년 그리고 2025년에는 repegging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테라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1달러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루나의 같은 경우에는 최대 시가총액이 한 30조인가 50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볼까? 한 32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 내가 봤을 때는 100조인 줄 알았는데 50조네요. 시가총액 50조까지 갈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을 보고 큰 돈 말고 소액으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발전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mainnet 안에 많은 DApp들이 온다면은 괜찮겠죠. 게다가 꾸준히 소각도 일어나고 있어요. 이 사이트를 보면은 total 루나 클래식 서플라이 계속 줄고 있죠. USTC도 계속 줄고 있습니다. 수량은 테라클래식보다 많네. 루나 클래식보다 이 루나 클래식 USDT가 더 많네요. 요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얘가 더 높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staking도 한 1조 개 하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홀더들이 진짜 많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24년, 25년을 보면은 이 친구도 살아날 수 있다. 제가 지난번에 FTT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루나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2025년에 보자고요. 자, 그때 보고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트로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가 반등이 언제 나오냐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우리 피보나치를 제일 많이 씁니다. 피보나치를 많이 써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마지노선은 0.028 정도 봤어요. 예. 그런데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오더라도 한 여기까지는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항과 지지를 봤을 때는 한 이 가격대이다. 지금의 가격이 저항과 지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바이낸스에는 USDT가 자, BNB로 있다가 이동해서 그런지 차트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MEXC를 가지고 왔어요. 자, MEXC를 보더라도 비슷합니다. 0. 여기가 얼마지? 0.018. 이건 진짜 마지노선이에요. 요거는 이제 과거에 상승하기 전이고, 한 요 가격대, 얘네들이 여기와 여기가 물려있는 이 가격대가 0.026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이제 이렇게 급락한 친구는 선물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해요. 선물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현물이 분할 좋은 것이고 분할 매수하는 게 좋고요. 자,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지는 친구는 지금부터 꾸준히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반등 구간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실제로 반등할지는 모르겠어요. 아래 꼬리가 더 달려야 되거나 아니면은 여기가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여기까지 돼야 되니까 거래량이 아직 들어오진 않았어요. 이때 이미 저처럼 생각한 사람은 좀 매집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사실은 샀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꾸준히 나오면서 반등이 나오는 것인데, 자, 일단은 USTC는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루나 같은 경우에는 어떠느냐. LUNC 같은 경우에도 과거의 차트를 보면 여기 저항이 있잖아요. 이 저항이 지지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도 있고 얘가 여기서 이제 잘 받아줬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격을 잘 형성을 한다면 다시 한번 도약을 할 수 있는 위로 그런 기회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루나는 사실 이제 <clears throat> 테라클래식하고는 좀 다른 친구이긴 하지만 그래도 콜라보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저항이 있고 과거의 차트를 보자면은 자, 어디가 가장 유력한 것인가? 여기가 유력한데 그 위에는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여기 요 정도가 되겠네요. 지금 요 매물대가 가장 많은 여기서부터 한 0.67까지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매물대가 쌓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매물대에서 반등을 잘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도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고, 아, 내가 루나 클래식이 장기적으로 좀 전망이 좋구나. 왜냐면 소각도 열심히 하고 있고 바이낸스랑 관련도 있고요. 자, 그리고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프로젝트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을 보고 판단한다면은 지금부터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025년을 바라보는 투자를 해야 된다. 지금 단기간에 급등하고 하락하고 이런 것들은 이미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 이슈가 사그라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나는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가 끝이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